엑셀
못, 못 입어봐요?
뭔 언니 아,
근데 뭘 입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
아, 오, 장사 잘하시네. 이런 스타일 어때요?
저 좋아해요? <laughs>
어?
최고죠.
잠깐만, 뒤, 아니 뒤에
최고라고요? 아, 잠깐만. 일로 와, 너 일로 와봐, 자기야. 자기야, 왜, 왜 다른 남자한테 설레?
어. 어?
뒤지고 싶어?
바다 있어 몰라? 바다 있어?
자기야, 내 주특기가 뭔 줄 알아?
뭔데?
데이트 폭력.
아, 진짜 내가 진심으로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적당히 해라. 꼬리 치지 마. 여러분, 공개할게요. 오늘 저희 사실 원래 뒷결이었습니다. 뒷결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뭐라고?
둘이 띠동갑 아니니? 비슷하긴 해요. 두 살.
고링아, 몰입해야 될 거 아니야. 한 시간 동안.
아니야. 알겠어.
방송 안 할 거야?
알겠어. 아니야, 우결이지.
자기라고 해.
알겠어. 알겠어. 자기야.
그렇지. 자기야, 너는 문제가 없는 게 뭔 줄 알아?
아니, 나 근데
어차피 사심편 없잖아.
아, 방제 속은 게 아니라 우리 오늘 한 시간만큼은 커플이야.
거울 앞에 서봐, 고링아. 시청자분들도 너 비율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우리 어울리나 한번 볼게요.
나 괜찮아?
자기야, 자기야,
이거 너무 얼빡으로 찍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자기야. 나 한마디만 할게.
어.
짧은 치마 입지 마. 짜증나니까.
또 말 같지도 않은 말 하네.
자기야, 치마 단속 들어갈게.
자기야 빨리 와. 이거 여친 짤, 이거 여친 짤 아니야?
허진석처럼 치마 통제 들어갈게요.
아.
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들어가 주시고요. 어, 여기 근데 입장 받은 분 확인하고 들어가나요?
네.
네, 등 혹시 네이버에 사전 예약하셨나요?
아, 저희는 약간 그 출연진.
그 촬영.
네, 들어가세요. 고링아, 우리 활동, 우리 활동 열심히 해야겠다.
원래는 확인하고.
모르시잖아. 입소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고링아, 성고링 모르세요?
원래는 여기서 어.
유튜버? 아, 표정 안 좋으시다. 빨리 가자. <laughs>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조교님. 아, 표정 뭐야?
조교님.
자, 이쪽에 똑바로 섭니다.
네.
아니, 왜 웃으시죠?
아, 아까 이거 봤던 얼굴이 아닌가.
아까 표정이 아닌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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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혼자, 혼자 하는 겁니다.
여자분 있으니까 표정이 안 좋으신데? 아니, 이거만 해주세요. 전 했으니까.
반갑습니다. 서든캠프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네.
저기 조교님, 텐션 조금만 올려주세요. 너무 지치셨다.
아,
오늘 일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이거 봐, 날씨랑 봐보세요. 아우, 이 컨테이너 박스에서 어쨌든.
그것도 맞긴 한데 방송이잖아.
자, 자, 이 정도로, 이 정도 톤으로 하면
아 근데
오케이, 확인 확인.
됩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자, 자, 이제 입소 동작을 위해서 이동을 할 텐데, 이동 간에 자, 왼쪽 발을 조교의 구성에 맞춰서 하나, 둘, 자, 왼쪽입니다. 왼쪽. 하나, 둘, 왼, 왼쪽, 오른쪽, 왼쪽.
니 필 봐라, 성고링.
자, 하나, 하나, 둘, 왼쪽부터
잠깐만요. 아니, 아니.
자기야.
다시, 왼쪽부터 다시, 자, 시작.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자, 이렇게 외치면서 같이 함께 외치면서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목소리 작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좌양우좌, 좌양우좌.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발 찍고?
자, 하나, 자, 출발! 하나,
왼발, 왼발, 왼발. 자, 여러분 여기 오면은 자기야 일로 와. 입소 등록해야 되는데. 어, 어, 손 잡을 뻔했네. 자, 여기 와가지고 하나 봐 여러분 이런 거. 뭐 하는 거야? 해봐봐 고링아.
네. 네. 오늘 하루 우리 커플이니까 커플 기념.
어, 자기야 한 시간 커플이야.
야.
어, 나오네. 오, 뭐야. 오, 여기 나오네.
어떻게 나와?
와, 야, 무슨 노블 제작소야. 우와. 오, 나 진짜 집에 가져가야겠다.
버리려고?
우와, 아니 가져가야지. 우와, 가져가는 거예요?
버리면 안 돼?
네. 우와, 하나 더 해주세요.
오! 하나 더 해주세요. 안 뜨거. 아, 안 뜨거워.
어, 써봐 자기야.
아니지, 이런 거는 약간 로맨틱하게 채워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구나.
내가 채, 아, 안돼 안돼. 들고 있잖아 고링아. 조금만. 응.
네.
어, 괜찮은데 패션으로?
진짜?
어, 어,
그러면 오빠 이거 집 갈 때까지 끼고 가야 돼.
어, 같이 끼자. 나도 낄게.
오늘 맞췄잖아.
어, 인정 인정. 끼자. 오케이 인정. 음.
약속해.
지지지지지지 해가지고 여러분
오빠 경례 각 한번 봐도 돼? 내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해봐. 아, 오케이. 고링아 이거 고탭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야, 오셨다. 고링아, 우리 형이잖아.
야, 진짜.
얘들아, 여러분 채팅 좀 인사 좀 해주세요. 태현이 형이잖아.
대현님.
안녕하세요.
우리 형이야.
나 진짜 우리 형이야.
안녕하세요.
오늘 저 일 일 여자친구예요.
아,
막 구해달라는 표정 뭐야?
아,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출연료 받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편하게 빨리 요청할 거예요. 빠르게 요청하세요.
빨리 에스피 달라.
바쁜 분이야. 아니 근데 오늘 공식 방송도 아닌데 오신 거는 좀 그거다.
어. 아,
아, 오늘, 오늘 오픈 첫날이라서, 네, 구경 왔어요, 저도.
네. 원래 이런 거 진행하면은 딱 이제 완성되고 나서 평가 있잖아요. 잘 되셨나요?
맞아요.
아, 여기요?
네.
어, 예상했던 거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처음에 만들 때 제가 여기 아무것도 없을 때 왔거든요.
오, 저도. 네네네.
근데 사실 조금 걱정했는데
어.
네.
네.
이렇게 꾸민 거 보니까 너무, 너무 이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아, 백 명 한 명 편지 아쉽다. 어, 이거 와, 어떤 분인가 봐.
네.
저게 아마 하루 뭐 백 개 이런 식일 거예요.
아, 맞아요. 저 그래서 오자마자 촬영 안 하고 하나 샀어요.
진짜로?
하나 샀어.
나는?
사, 사야지. 근데 이거 안 사면은
내 거는?
아마 오늘 못 살걸요?
진짜요?
어, 나 먼저 샀어. 그리고 이거 여러분 사잖아요. 마블을 사면은 마블 총도 주고 피규어도 주고 키트도 줘.
아니, 근데 나는 부산이라 억울하다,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어. 나중에 또 이거 반응 괜찮으면 또 하나요?
어, 여기 진짜 사람들 많이 오시고 하는 거 보고 어, 필요하다 그러면은 또 다른 데서도 해보고 뭐 이런 고민 해볼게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예 이거 일시적으로 안 하고 어디에 딱 그냥 굿즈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스토어를
저 다 살 건데 기부 안 하고 수익을 내더라도.
네.
어.
팝업 여섯 시까지 해요.
네.
어. 네.
근데 전 제일 놀랐던 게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얻은 수익이 전액 기부라고 합니다.
아, 네.
진짜요?
어, 전액 기부라고 합니다.
전에.
기부한다 그래서 인정.
네.
여기 와서 마음껏 여러분 사시면은 바로 기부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근데 이런 거 다 직접 추진하고 하시는 건가요?
어, 미리 처음에 할 때 어찌됐든지 간에 상품이 팔리면 수익금이 생길 텐데 뭘 할까 고민했었어요.
네. 아, 아이디어도. 아, 근데 저 진짜 너무 감사한 게 오시고 나서 소통이 되고 말을 들어주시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항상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요. 말씀하고 싶은 거 듣고 다른 거 소개 가겠습니다. 바쁘시기 때문에.
네. 빠르게, 빠르게.
어, 그러니까 아니, 민심이 진짜 좋아요. 어, 엠피엑스 저거 인정.
어, 엠피?
엠피엑스 너프 있나요?
엠피에스 좀 많이 좋긴 하더라고요.
어, 어, 하셨네.
에, 어, 써보셨나 보네.
하셨네, 확실히.
네.
에.
고려 중이다.
아, 네. 검토를 지금 좀 논의를 하고 있어요.
어,
진지하게.
어, 앞으로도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진짜 악수해.
좋은, 좋은 말만 쓰고.
귀하신, 아, 여기 날 왜 해?
어.
어, 악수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저희 한번 놀고 좋은 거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기운이 좋으셔.
맞아.
저기요, 위폭이에요, 위폭. 여기 맞춰가지고. 전염 폐급이네. 아이고, 아이씨고, 아이씨고. 조라라고 자빠졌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혐의 찬다, 혐의 차. 아유. 자기야, 아깝다.
부끄러워. 왜 계속 나 두고 다녀?
아깝다. 근데 저거 좀 억까다. 어, 저거는 조금, 저거 좀 억까다.
아니, 맞췄잖아. 럭샷이야. 아니, 럭, 아, 이거 물총이야, 물총.
내가 한번 해봐?
어, 해봐.
아, 해볼게.
해봐.
자기야, 보여줄게. 자기야, 나 자기 칭찬만 하고 있었어.
틀딱년이 말이 많다. 나 늙기 싫어. 나이스! 파이팅! 나이만 많아가지고. 나 늙기가 싫어. 어이구.
자세가 있어요.
어, 오케이. 자세 뭔데? 이야. 잘한다. 박수 쳐주자, 그냥. <laughs> 아, 간다! 가나요? 오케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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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던지나!
집에 가고 싶다 얘들아. 나이스! 집에 가고 싶어요. 하나 더 가나? 아이고야 안 들어갔쥬? 야, 그 그린 캠프 얘기 오빠가 맨날 어 나이스! 아 자기야 그 밖에 그 그린 캠프 있다며.
중국산이야. 어.
그거 자기야 너
자기야, 저거 중국산이야.
알겠어.
이거 봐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커플티 이거 사줘.
자기야, 쇼핑 좋아해?
나 이거 사줘.
자기 쇼핑 좋아해?
나 저거 사줘.
저거 사줘 멘트가 착착 감긴다 너.
아 맞아. 약간 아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삭아삭하네. 어, 내 이상형 김치야.
나 저거 사줘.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나 이거 사줘.
노블.
이거 진짜 사줘. 이거 진짜 사줘.
아, 노블 마블 갖고 싶다 이거, 그죠?
이거 사줘. 그치 이거 사줘.
아, 미안해 자기야, 내가 카드를 안 가져왔어.
계좌이체 되겠지.
아, 그래?
넥슨인데 계좌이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회의가 있는데 이게 핸드폰 방송 중이네. 자기가 일단 사줘. 내가 이따 줄게.
나 배터리 없는데?
<laughs> 줘봐.
어, 나 배터리 없어.
어디 있어 자기야, 줘봐.
아, 나 배터리 없어.
아, 자기 많은데 배터리?
아, 나, 나, 나 할 줄 몰라.
아, 오케이. 자, 뭐 있는지 볼게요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좀 봐주세요. 진짜 솔직한 심정으로.
솔직히?
솔직히 억파 없이 나 이거 마음에 든다.
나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키캡.
키캣.
음.
솔, 어, 여기 뭐야? 이거 솔드 아웃인데?
누르면 불 들어와요. 아, 다 팔렸어요 이거?
어.
어, 진짜. 태현이 형 한마디 해야겠다. 어디 갔어 태현이 형. 어, 진짜.
나 이거 사줘.
이거 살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저 카드 안 가져와서 외상되나요?
나 이거 사줘.
몰래 드릴게요.
<laughs> 어, 좋네. 어.
이거 사줘.
보니까 이거 진짜 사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자기야, 나 지갑 가져올게. 일로 와. 지갑, 지갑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쇼핑해야지. 맞잖아. 가자.
맨날 말만 하고. 어.
아, 사줄게. 적금 깼어 오늘 여기 올라고.
맨날 구라치네. 안 사줄 거면서 사주는 척 꼬지게 하지.
아, 가자 가자. 앞장서 자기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저기 있어. 들고 있어.
저 있잖아.
내가 가져올게.
어?
가져올게.
진짜 사줘?
아, 사줄게 사줄게.
진짜? 야, 개. 아니, 근데 진짜 사주나? 아니야? 도망간 거야? 야, 삼촌 어디 갔어? 어, 어, 뭐야? 진짜?
가자.
진짜? 진짜? 야, 진짜 지...
내 별명이 뭔 줄 알아?
뭔데?
개오구. 어, 가자 자기야. 여자한테 등쳐먹힌 경력이 화려해요 제가. 해야 될 거 아니야. 자기야 무슨 색 살 거야? 그건 이제 다 팔렸대. 다행히 못 사. 여러분 이게 오만 얼만데 영구제 노블 이거 실제 총을 주고 키트까지 준대. 나 처음에 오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비싸다 했는데 실제 그 계정 입력하면은 총까지 준대. 그리고 키트도 준대. 키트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자기야 입어봐. 사이즈 있나요?
저 약간 오버핏으로.
검은색 하자.
어, 나. 아, 근데 이게 뒷면, 뒷면인 거예요?
와, 사준다고 하니까 신난 거 봐라. 존나 역겹네. 뭐 살래 자기야?
엑셀.
장근이 사이즈밖에 없다는데?
몇으로? 몇 시에 몇 남았어요?
엑스엘밖에 없어요, 현재. One size.
엑스라지? 네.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
입어봐도 되죠?
아, 입어볼 순 없나 보다. 그럼 그냥 사줘야 되네.
아, 뭐야.
아, 뭐야.
못, 못 입어봐요?
뭔, 뭔
근데 뭘 입으셔도 입을 것 같아요.
아,
아, 오, 장사 잘하시네. 이런 스타일 어때요?
저 좋아해요? <laughs>
어?
최고죠.
잠깐만, 지, 아니, 뒤에 여자 직원분이 오셨어.
최고라고요? 아, 잠깐만. 야, 이런 남자. 근데 고링아, 일로 와, 너 일로 와봐, 자기야.
어.
자기야, 왜, 왜 다른 남자한테 설레?
어. 어?
뒤지고 싶어?
다다익선 몰라, 다다익선?
자기야, 내 주특기가 뭔 줄 알아?
뭔데?
데이트 폭력.
아, 진짜 내가 진심으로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적당히 해라. 꼬리 치지 마.
내가 진심으로 싸우면 이길 수 있어.
꼬리 치지 말라 했다.
두고 보자.
음, 사랑해. 자, 가보자.
진짜? 오빠.
엑스라지?
어.
나 사랑해?
아, 씨발, 사랑까지 해야 돼?
사랑하면 결제할. <laughs> 한 시간만.
아.
몇 분 안 남았어. 이십 분 남아.
근데 사랑까지 해야 된다고?
어, 이십 분은 사랑하자.
어.
구매하시나요?
아.
네.
사만 원, 사만 원.
얼마 안 하네.
얼만데?
사만 구천 원.
뽀뽀로뽀로 뽀삐뽀 뽀뽀로뽀로 뽀삐뽀.
커플티니까. 영수증 있어야 환불되나요?
아, 직원분.
아, 영, 영수증 주세요.
네. 아니요, 영수증 찢어 버려주세요.
방송 끄고 올게요.
저희 혹시 같이 넣어드려도 되나요?
따로 주세요.
아, 따로 주세요. 네. 어, 그거 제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우리 심화인가?
어, 이제 슬슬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헤어지자. 내가 먼저 말했어? 내가 찬 거야?
너 질려. 너 진짜 지, 고링아, 너 진짜 질리는 스타일이야.
내가 먼저 말했잖아, 헤어지자.
왜 이렇게 질척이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나 너랑 있으면은 엄마랑 있는 느낌 들어.
패드립 치는 거야?
아니, 엄마랑 있는 느낌 들어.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너는 뭔지 알아? 그냥 매력이 없어.
너 나랑 눈높이가 너무 잘 맞아.
재미가 없어. 너 질려.
너 나랑 눈높이가 너무 잘 맞아.
저리 가.
너 나가. 네 얼굴 나시리.
아씨. 야, 고링곤듀. 말이 심하잖아.
아, 미안. 취소할게.
네 인성 허진석.
아니, 우리 같이 나오자. 얼굴 좀. 같이 투샷 좀 하자, 우리.
어, 확인. 나는 안 찍어도 돼, 고링아.
아니야.
잘 어울린다고요? 기분 좋겠다, 너.
잘 어울린다고요?
기분 좋아하는 거 봐라. 오셔가지고 여러분 이십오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어, 그리고 빨리 오셔야 마이건 그거 살 수 있거든요.
나 근데 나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 안녕.
채팅이 많, 많게 가고 싶습니다.